안녕하세요. 행복을 주는 행복쌤입니다. 예, 저는 지금 현재 화천 산천어 축제장에 왔어요. 원칙상은 저번 주 토요일부터 산천어 축제가 열렸어야지 정상인데 하늘의 날씨 때문에 한 주가 더 미뤄졌어요. 그래서 요번 주는 운영할 수 있는지 없는지 궁금해서 여기에 왔습니다. 자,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구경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Let's go! 산천어 축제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에 올라와서 한번 보았습니다. 지금도 열심히 축제 준비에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고요. 저번 주부터 외국인 낚시터도 운영한다고 하여 지금 외국인 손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저도 한번 얼음을 걸어 봤는데요. 딱딱하게 잘 얼려져 있었어요. 그리고 매점도 있고 기념품도 있고 구이터, 해터 등등 다양한 시설들이 일부 개장이 되었습니다. 이번 주 산천어 축제는 천재지변이 없는 한 오픈을 하기 때문에 꼭 산천어 축제에 놀러 오세요.